<laughs> 지금 바로 앞 영상 아침 9시에 찍다가 롤하자고 꼬셔가지고 <laughs> 잠깐이 아니네. 지금 시간이 2시니까 좀 많이 늦었는데 <laughs> 하던 내용 지금 영상을 이제 편집을 해서 아마 이어 붙일 것 같아요. X, Y, Z까지 했던 걸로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덧셈을 또 기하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냐. 뭐 우리가 물리나 기하에서 배웠듯이 덧셈은 화살표에 평행사변형을 그림으로써 이 점과 이 점을 이어서 벡터를 덧셈할 수 있다. 이런 거. 이런 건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근데 또 이런 말 하면 또 뭐라 할 수도 있겠다. 그 다음에 덧셈이 있고, 뺄셈은 덧셈에다가 마이너스 F를, 그러니까 F 마이너스 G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F 플러스 마이너스 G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뺄셈은 따로 다루지 않을게요. 그리고 스칼라배라는 게 있어요. 스칼라배. 이거는 벡터 간의 곱셈하고는 다른 겁니다. 벡터와 실수를 곱할 수 있다 해서 실수배, 그리고 이제 대학에 가면은 스칼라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앞에 계수로 붙이면은 얘가 하나, 둘, 셋 각 성분에 곱해져서 들어가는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한다, 이런 것들은 예, 당연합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덧셈하고 거의 똑같은 성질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덧셈의 항등원이라고 해서 아무리 더해도 변하지 않는 그러한 0벡터를 정의를 해서 모든 성분을 0으로 놓고 얘를 0벡터라고 합니다. 됐고, 뭐 항등원, 뭐 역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대수학도 아니고 끝까지 다룰 필요는 없겠다 싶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F를 이렇게 표시를 함과 동시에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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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언급이 되죠. 그리고 이 1,0,0 X좌표로, 그러니까 X축 방향의 단위 벡터를 I라고 하고 Y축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를 J, 그 다음에 Z축 방향을 K라고 했을 때 얘에다가 이제 AI 플러스 BJ 플러스 CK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벡터를 이용해서 3차원 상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 이제 기하를 보면은 2차원 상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을 벡터를 이용해서 유도를 합니다. 그 과정을 한번 먼저 보죠.
이렇게 있으면은 방향 벡터가 하나 주어질 수 있단 말이야. 방향 벡터. 방향 벡터 U를 A, B라고 해볼게요. 방향 벡터 U를. 그리고 얘랑 평행한 직선이 하나 있는데 얘는 A를 지난대. A라는 위치 벡터를 지난대. 라고 한다면은 이 직선상에 있는 임의의 점 P를 놨을 때 P-A는 U의 실수배로서 표현이 될 겁니다. 왜냐면은 그러니까 임의의 직선상에서의 점과 얘를 이은 이 벡터는 얘랑 평행할 것이기 때문에 P-A는 KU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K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표현을 할 수 있겠죠. 특히 K가 0일 때는 이 직선상에 있는 A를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주면은 P는 KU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점 A를 지나고 그 방향 벡터가 U인 직선의 방정식, 그 XY의 자치를 나타내는 표현은 이렇게 되겠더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2차원 상에서로 표현을 해보자면은 P를 XY라고 적겠습니다. X, Y는 벡터 표시를 해주고 K의 A, B 플러스 뭐 A를 x1, y1이라고 잡는다면은 x1 플러스 x1, y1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x는 x1 플러스 ak, y는 y1 플러스 bk 이렇게 놓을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거를 매개변수화 시키면은 <clears throat> K는 K를 나타내기를 얘를 넘기고 A로 나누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거랑 또 같은 게 얘를 넘기고 B로 나누면은 또 똑같은 K가 나오겠죠. 여기서 K랑 K는 같은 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B분의 y-y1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직선의 방정식인 거예요. 그래서 2차원 상에서 R제곱상, R2상에서 이걸 이제 R2 유클리드 공간이라고 하는데 이런 2차원 좌표 평면상을 R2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3차원은 R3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R3 상에서는 여기다가 C분의 Z-Z1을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게 이제 직선의 방정식의 진정한 일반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형? 표준형? 표준형. 진정한 의미의 표준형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야 3차원상에서 직선을 다루기가 상당히 매끄러워져요. 그게 포인트고.
그리고 뭐 여기 보면은 좀 막 어려운 내용도 있어요. 막 이런 거 보면은 막 뭐 코사인 42도 막 이런 게 나오는데 패스를 하고 9.2로 가면은 벡터의 내적이라는 개념이 이제 나옵니다. 앞에서 스칼라배라고 언급되었던 곱셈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인 거죠. <clears throat> 스칼라배는 스칼라에다가 벡터, 스칼라와 벡터 사이에 연산이 되는 거고, 내적은 벡터와 벡터 사이 곱셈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적은 정의되기를, 내적을 정의를 하기를, 내적의 결과는 스칼라, 그러니까 실수로서 나올 것이고, 그 결과는 각 성분을 곱해서 더한 것과 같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정의를. 그래서 마찬가지로 교환법칙, 결합법칙, 그 다음에 실수배에 대해서도 그 결합법칙이 성립을 하고요. 왜냐면 얘도 그 실수로서 나오니까, 얘도 하나의 베타로서 나오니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절대값, 벡터의 크기라고 하죠. 벡터의 크기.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자기 자신을 내적한 것과 같다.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것은 필요 충분 조건이다. 증명은 살펴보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굳이 뭐 증명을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정의하기를 각 성분 간의 곱이라고 설명을 했죠. 그러니까 a1, b1 플러스 a2, b2 라고 했는데 얘를 a1, a2, 얘를 b1, b2라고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얘를 내적이라는 연산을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이게 또 뭐랑 같냐? a의 절대값, b의 절대값, 코사인 세타. 여기서 세타는 a와 b, 벡터 a와 b가 이루는 각의 크기입니다. 근데 이제 180도보다 작은 세타를 뜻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임의의 두 뭐 반직선이라고 해야 되나? 반직선이 이루는 각은 이 각이 될 수도 있고 이 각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약속하기를 이 작은 각을 세타라고 약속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연산을 할 수 있다 까지 봤고요. 그래서 예제는 여러분이 찾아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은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것도 진짜 추억이네. 됐고.
여기 연습 문제가 있어서 영상에 한번 얼굴만 좀 비춰볼게요. 얼굴만 좀 비춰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어? 평면의 방정식? 잠깐만. 죄송합니다. 평면의 방정식이 잘렸나? 아니, 얘네 외적도 안 가르쳐놓고 평면의 방정식을 무슨 구하래. 뒤질라고. 어? 어허. 이 평면의 방정식 같은 경우는 벡터의 외적을 다루면서 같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내적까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요. 뭐 TMI지만 지금 이 영상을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씨발 족같네요 진짜. 아, 개같은 인생. 다음에는 더 좋은 설명, 더 매끄러운 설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